자, 나만의 캐릭터 그리기 수요일 수업을 시작할게요. 저번 주에는 인체 크로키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처음에 며칠 이렇게 친구들이 인체 크로키 작품들을 좀 많이 올리고 했는데 한 이틀 정도는 좀 뜸한 것 같아요. 아마 재미가 없어서 그럴 거예요. 자, 인체 크로키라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잖아요. 어렵다 보면 그리는 재미도 덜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작을 하다가 또 소홀히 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림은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림은 기본적으로 자, 어렵다고 피하면은 절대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없겠죠. 자, 좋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려운 부분도 그려야 돼요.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만 계속 그리다가는 좋은 그림을 그릴 수도 없거니와 실력이 절대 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좀 어렵더라도 재미가 없더라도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리고 이렇게 반복해서 그릴 때마다 실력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꼭 유의하고 좀 재미가 없더라도 좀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주에는 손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손. 자, 인체 중에 제일 어려운 부분이 손과 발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캐릭터 이제 만화 부분에서는 이 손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손을. 그러니까 손은 수시로 그려야 돼요. 손이라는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기존에 웬만한 작가들도 손을 이렇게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자, 우리가 인체 중에 하루를 살아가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아마 부분이 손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손은 우리가 항상 앞에 있어서 잘 아는 것 같지만 사실 잘 모르는 부분이에요. 손을 이렇게 유심히 바라본 친구들은 그렇게 유심히 관찰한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손의 기본만 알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자, 우리가 손이 있잖아요. 마디만 보면 기본적으로 일단 엄지 손가락만 마디가 두 개지. 자, 나머지는 다 세 개로 돼 있어요. 세 개의 마디. 자, 이 마디도 이렇게 구부려 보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이 세 마디가 길이가 각각 다르잖아요. 자, 지금 한번 구부려 보면 길이가 달라요. 마디마다 길이가. 자, 이것만 좀 염두에 두면 아주 쉬울 수가 있어요. 손을 그리는데. 항상 모든 그림은 잘 그리려면 유심히 관찰하는 습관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손 그림이에요. 아주 잘 그렸죠. 아주 정밀 묘사로 그린 그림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그리라는 건 아니거든요. 자, 기본적인 이제 손을 완성된 작품을 보여주는 건데, 이거는 뭐 크로키라고 할 수가 없고 정밀 묘사 쪽에 가깝다고 보면 돼요. 사실 이제 만화 그리기에서는 이렇게 정밀 묘사까지는 필요가 없거든요. 뭐 부분별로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은, 자, 그래도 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손의 마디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 이런 우리가 뼈라든지 뼈의 구조, 뼈의 구조까지는 알 필요가 없는데 전체적인 윤곽은 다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윤곽, 손의 특징이 있잖아요. 엄지손가락 부위는 항상 여기에 튀어나왔다든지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이런 기본적인 윤곽. 자, 손톱의 모양. 손톱의 모양도 사람마다 다 다른데, 남자 손톱은 비교적 이렇게 좀 납작한 편이고 여자는 좀 길게 나온 편이죠. 자, 이렇게 기본적인 걸 이제 차례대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아주 기본부터 한번 볼게요. 자, 손가락의 기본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전체적으로. 자, 손바닥이 있고 손가락이 있어요. 손바닥. 손바닥의 전체적인 이렇게 폈을 때 손바닥의 전체적인 모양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것만 기본적으로 알면 웬만한 만화에서 등장하는 갖가지 손짓 같은 건 다 그릴 수가 있거든요. 자, 약간 부채꼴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양. 자, 이 손목 부위는 쑥 들어갔죠. 이렇게. 손목 부위가 일자로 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위에서 보면. 자, 전체적으로 부채꼴 모양, 부채꼴 모양인데, 자, 엄지손가락이 있는 부위와 반대편 부위는 달라요. 각도가. 이쪽으로 많이 나왔어요. 자, 기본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거의 손목하고 거의 일자하고 가깝고, 엄지손가락 부위는 거의 일자. 물론 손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그냥 바로 폈을 때 기본을 말하는 거예요. 기본을.
자, 엄지손가락만 뺀다면 손목하고 검지손가락은 거의 일자라고 보면 돼요. 쭉 바로 폈을 때 기준. 그리고 자, 이 손바닥의 모양, 기본적인 모양만 좀 신경 쓰고 잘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손가락을 한번 볼까요? 손가락의 길이가 중요하거든. 길이가요. 여기는 지금 뭐 두 마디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마디는 지금 이 그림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전체적인 모양을 말하는 거예요. 자, 제일 가장 손가락이 긴 손가락이 어느 손가락일까? 이 손가락이죠. 이 손가락은 약간 작은데, 그런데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보면 이 손가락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이 있고 약간만 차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특징마다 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손가락이 가장 길다는 거, 손가락 그릴 때 항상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이 두 손가락은 거의 같아요. 단지 검지 손가락이 조금 길기도 해요. 사람마다 좀 차이가 나는데 이거는 약간 좀 작고 거의 같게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새끼 손가락은 아주 작겠죠. 자, 새끼 손가락의 끝이 대략 어디에 오냐면, 우리가 자, 새끼 손가락이 세 마디죠. 검지 빼고는 다 세 마디라고 그랬잖아요. 제일 끝이 좀 짧아요, 마디 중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자, 새끼 손가락의 끝은 옆 손가락의, 자, 마지막 마디하고 거의 일치하다고 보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 손가락이 펴서 보면 그렇게 보일 거예요. 자, 마디의 손가락의 전체 다 각 다섯 개 손가락의 길이 제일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손바닥의 모양, 그리고 손가락 항상 세 마디라는 거, 이것만 신경 쓰면 아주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어요, 손가락을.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자, 검지 손가락, 자, 엄지 손가락 끝과 검지 손가락이 나오는 이 손바닥에서 나오는 시작되는 부위하고 이 길이가 얼마나 되느냐. 자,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게 잘 안 맞으면 아주 이상한 손가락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 끝과, 자, 이 끝과 검지 손가락이 빠져나오면서 시작되는 부위, 이 길이, 이거 항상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어야 돼요. 자, 이게 전체적인 손가락의 이제 구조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다양한 형태로 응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이게 이제 아주 손가락을 잘 그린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그릴 수가 없겠죠. 웬만한 사람도 이렇게 한 번만에 그릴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것도 다 스케치 과정을 거친 그림이기 때문에, 자, 전체적인 손가락, 여러분들 손가락을 그리다 보면 각 손가락이 두께가 다르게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 어설프면. 그리고 항상 또 손가락의 두께에 신경 쓰고 두께가 똑같아야 되겠죠. 물론 자, 검지 손가락은 두꺼워요. 짧고 두껍겠죠. 그리고 새끼 손가락이 제일 가늘겠죠. 그리고 세 개의 손가락 중에서 이 두 손가락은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두께가. 그리고 이 손가락은 좀 약간 가늘고 거의 같게 그려도 상관은 없어요. 길이만 잘 신경 쓴다면 상관없어요. 스케치북에 다양한 손가락의 모양. 자, 손가락은 아무래도 뭐 사진을 보고 그려도 상관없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항상 있으니까 자신의 손을 보고 그리면 돼요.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뒤로도 보고 다양한 형태로 그렸어요. 물론 앞에서 보는 장면은 그리고 싶다면 내가 이렇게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는 볼 수 있지만, 자, 그런 건 사진을 찍어서 해도 상관없고요. 자, 여러분들은 그림 그릴 때 앞으로 이렇게만 그리면 돼요. 아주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형태로만, 그냥 기본적인 선으로만 이렇게 그리되, 자, 손가락의 두께 항상 신경 쓰고 각 손가락의 두께, 새끼손가락 위에는 뭐 거기 갖다 보면 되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자, 이 길이가 중요하거든요. 사실 보면 손가락 그림에서 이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떤 친구들은 저기 엄지손가락에서 이제 검지가 나오는데 끝부분이, 이 부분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게 조금이라도 내려간다든지 이러면 이상한 손가락이 되잖아요. 아니면 뭐 짧아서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든지 하면 더 이상한 손가락이 또 돼. 검지 손가락이 너무 짧고. 자, 이 길이가 중요해요. 자, 손목에서부터 손가락 맥 끝까지의 거리를 볼 때 전체적인 길이에서, 자, 검지 손가락이 나오는 부위가 어느 정도 될까, 길이가. 자, 이것만 신경 쓰면 돼요. 이것만. 자, 이거 신경 쓰고 손가락 두께 신경 쓰고 하면 거의 손가락은 잘 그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자, 이걸 볼까요? 손가락은 여기 지금 마디가 있다면, 예를 들어서 마디가 있다면 대략 이 정도 될 거예요.
마디가 있다면 우리 손가락 피해서 이렇게 보냐, 우리 전체적으로 다 본다면 손가락 모양은 부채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일자가 아니잖아요. 일자가 아니잖아요. 자, 끝을 그린다면 거의 둥글게 이렇게 돌아가죠. 얘도 이렇게 돌아가겠죠. 둥글게. 얘도 마디 이렇게 돌아가 있죠. 둥글게. 자, 이런 모양이라고 보면 돼요. 얘도 손가락이 시작되는 부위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끝선을 그린다면 이렇게 아주 둥근 모양. 이 둥근 모양 안에 손가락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다양한 형태의 손가락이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펴서 볼 때 먼저 아무래도 이런 다른 형태의 손가락을 그리는 것보다 맨 먼저는 이렇게 손등이나 손바닥이 보이는 바로 펴 있는 모양부터 그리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아까 앞에 그림처럼 이렇게 뭐 선을 깨끗하게 한 번만에 그을 생각은 하지 마세요. 스케치는 선생님이 절대 한 번만에 하려고 생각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뭐 실력이 된다면 한 번만에 깔끔하게 끌 수도 있겠지만 말 그대로 스케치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형태 아주 축축축축 선이 여러 개 있어도 상관없어요. 생각나는 대로 선을 끌 때 이렇게 손이 두꺼워졌다 하면 잘못됐구나, 안에 또 긋고 이렇게 스케치를 하는 거예요. 깔끔하게 한 번만에 이렇게 선을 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축축축축 생각나는 대로 대신 손끝 길이 이런 것만 신경 쓰고 이렇게 스케치를 하면 돼요. 자, 다양한 그림들이죠. 이 그림들이 각각 다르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리는 사람마다 그 화풍 그림체니까 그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렇게 항상 마디를 생각하면서 그려주는 거, 여러 가지 다양한 모양으로 단순화시켜서 세밀하게 그릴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그냥 뭐 이런, 여기 보면 마디, 손가락 마디 부분은 항상 튀어나와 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이 부분 튀어나와 있거든. 근데 처음에는 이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냥 튀어나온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쭉쭉 그어주세요. 처음에 그릴 때 점점 그리면서 조금씩 더 세밀해지게 돼 있으니까 실력이 늘어나면.
자, 이런 형태로 그려도 되고, 다양한 그림 형태가 있잖아요. 아주 단순하게. 두께는 두고 이렇게 펜선이 연필 펜으로 할 필요 없어요. 연필로. 연필선이 두껍든 가늘든 아무 상관없어요. 자기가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림은 항상 잘 그리려면 유심히 관찰을 해라고 했잖아요. 요즘 관찰을 유심히 하지 않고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없어요. 상상으로 그리는 거 아니에요. 손가락은 늘 있지만 손가락 모양은 알잖아요. 안 보고 이렇게 상상으로 그리는 그림은 절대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평소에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보이게 돼 있거든. 자, 다양한 이런 형태도 괜찮고. 자, 이거는 아마 이렇게 그린 사람이 스케치를 이렇게 해 놓은 건 아마 손가락의 마디라든지 이런 길이를 잡기 위해서 자기만 알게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아주 그리기에서 좋은 습관이에요. 다양한 형태로 그려보는 거. 자, 손이라는 게 이런 여러 가지 모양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게 변화무쌍하거든. 한 가지 형태가 아니에요. 자, 딱딱한 물건이라면 그리기가 너무 쉬워요. 예를 들어서 로봇의 손은 오히려 그리기가 쉬워요. 딱딱하기 때문에. 사람의 몸이라는 건, 인체라는 건 유연하기 때문에 진짜 다양한 형태로 변하거든. 그래서 그림이 어려운 거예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저희는 뭐 물론 펜으로 완성된 거지만 연필로 그릴 때도 이렇게 전체적인 모양을 봐가면서 폈을 때와 손목과 옆으로 이렇게 손목을 돌렸을 때 이 손바닥과 손목의 모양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이런 부분도 이런 형태로 컵을 들고 있을 때 이 손가락의 이 다양한 외곽선이 어떻게 변하는지 여기에 중점을 두고 관찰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그려도 되겠죠. 이는 뭐 거의 형태가 뭉퉁하게 그렸어요. 뭉퉁하게. 자, 이것도 아주 괜찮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주 못 그린 그림이에요. 아주 잘 그린 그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뭉툭하게 그렸지만 전체적인 손의 이 테두리 형태가 어떻게 표현이 됐는지 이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쥐고 있을 때나 이렇게 쥐고 있을 때 이 손 모양, 전체적인 외곽선. 자, 전체적인 외곽선, 이게 중요해요. 외곽선. 자, 가위 했을 때 전체적인 외곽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 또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 얼만큼 내려와서 나머지 손가락이 표현이 됐는지, 자, 이런 거 아주 중요하겠죠. 또 비슷한 모양이지만 이 모양은 또 다르고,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나머지 손가락 하나, 둘, 셋, 이 손가락이 하나 더 그리던데, 자, 나머지 손가락의 모양이 어느 정도 어떤 각도로 휘어졌는지, 이거는 일자로 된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손가락을 그릴 수는 없거든. 뭐 이런 형태로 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처지는 거예요. 자, 이런 손가락의 모양. 상당히 그리기 어려운 부분들이에요. 이런 게 손가락을 막 펴고 다양한 형태로 했을 때 제일 그리기 쉬운 거는 아무래도 손바닥을 펴고 있는 거와 주먹을 쥐고 있는 거, 이런 부분이겠죠. 자, 오늘은 손가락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여러분들은 이제 크로키도, 인체 크로키도 그대로 해가면서 손가락 그리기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손가락 그리기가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또 발가락도 그려보고 할 거기 때문에, 손가락은 늘 그리기 쉽잖아요. 내 가까이 내 몸에 붙어 있는 거니까 내 한눈에 보이는 부분이고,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습관적으로 끌적여 보는 것도 그림 공부에 제일, 그림은 마음을 먹고 그림 그려야지 하고 1시간 그려야지 하고 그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그냥 낙서처럼, 응? 낙서처럼 그냥 놀면서도 이렇게 해보는 그림, 그려보는 그림, 그런 게 그림 공부에 나중에는 이렇게 실력으로 쌓아서 남는 거예요. 자, 오늘은 손가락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손가락을 좀 많이 그려서 밴드에 좀 올려주면 좋겠어요. 밴드에 안 올리는 친구들이 많은데, 내가 다른 친구들보다 그림 실력이 없어서 창피해서 못 올린다는 친구들도 내가 알기로는 몇몇이 있어요. 그런 생각은 전혀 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손가락 그리기 작품 많이 올려주세요.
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